Hi, HI. 안녕하세요. 자, 지금 대전에 왔습니다. 지금 대전에 왜 왔냐? 바로 오늘은 대전시청에서 제가 born to be 대전으로서, I'm from 대전, come from 대전으로서 오늘 대전시 홍보대사가 되는 날입니다. 2시에 이제 위촉식을 하는 날이에요, 오늘. 대전시 홍보대사 임명을 오늘 받는 날인데, 대전이 지금 전국적으로 속된 말로 노잼 도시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이 순간부터 대전을 핵잼, 대존잼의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무슨 뭐 내가 시장님 선거 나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홍보대사로서 매 연주를 다니거나 어디를 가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대전을 이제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어쨌든 대전 사시는 분들, 대전 알죠? 대전의 그 따뜻함. 자, 그러면 이제 갈게요. 안녕.